높은 음자리표가 아니라 낮은 음자리표를 그려놓고 제가 조성을 분석을 하고 그 다음 첫 번째 음을 잡아놨어요. 이 첫 음이 뭐죠? 으뜸음, 우리 1화음이 될 근음인 도입니다. 자, 이거를 보여드린 이유가 뭐냐? 자, 우리가 오늘 진도 나갈 이 요거랑 굉장히 연관이 깊은 아직 복습을 안 한 부분인데 뭐냐면은 화성 구문론이라고 했었던 거 기억나시나요? 삼화음의 연결이라고 해서 우리가 음악이 전체적으로 어떤 식으로 화음이 흘러가는지 화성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 봤었던 기억나시죠? 그래서 사실 이 부분이 되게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저랑 같이 여기 작은 이 오선보 안에다가 한번 음악의 전체적인 흐름을 한번 잡아보려고 해요. 자, 시작은 우리 조성음악은 1도로 시작을 하죠. 자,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해야지 우리가 음악을 만들 수가 있나요? 기본적으로 악곡의 조건이 뭐가 있어요? 시작을 했으면 끝을 내야 되겠죠? 자, 끝나는 거 종지 우리 여러 가지 종류를 배웠는데 일단 무조건 제일 음악의 마지막, 자, 겹세로줄 딱 이렇게 해줬을 때에는 여기가 몇 도로 끝나냐면요. 자, 1도로 끝이 나게 됩니다. 자, 그리고 그냥 이렇게 하면은 되게 밍숭맹숭하고 요거는 이제 화성적으로 아무것도 한 게 없죠. 움직이질 않았어요. 자, 그런데 우리가 화성의 기능을 지금 보려고 하는 거잖아요. 자, 반드시 끝맺음이라는 그 느낌을 주려면 거쳐가야 되는 화음이 있었습니다. 몇 도였죠? 5도 화음이 있었죠. 5도. 자, 얘가 아주 중요한 애였죠. 그래서 아까처럼 하고 그냥 밍숭하게 끝날 뻔했던 애를 5도를 넣어줌으로써 딱 종지감이 느껴지죠. 그래서 이렇게 5도에서 1도를 이제 종지로 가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크게 음악은 어떤 느낌이 있냐면요. 1도에서 5도로 가는 길이 있고 그 다음에 5도에서 1도로 가는 길이 있습니다. 요거 기억나시죠? 그래서 크게 5도를 기준으로 우리가 이 앞에는 어떤 것들이 들어올 수 있는지 그리고 여기 종지에는 어떤 것들이 들어올 수 있는지 그런 것들을 좀 보도록 할게요. 5도를 좀 열로 그려야 될 것 같아요. 요 앞에 오래들이 많아서. 자, 그러면은요, 제일 먼저 우리가 구문론을 배웠을 때 배웠던 용어가 뭐였냐면 중개화음이라고 해요. 중개화음. 자, 그러면은 중개화음은 보세요. 1도에서 5도로 바로 가려 그러면은 상당히 많이 널뛰게 되죠. 그래서 여기 중간에 이렇게 한번 가게 됩니다. 자, 그러면은 이 음을, 파음을 근음으로 하는 화음은 뭐죠? 4도가 되겠죠? 그래서 예를 들어서 하던 거를 아니면은 이렇게 파음을 한번 거쳐서, 그러니까 네 번째 화음을 거쳐서 갈 수 있게 해주는 거, 얘를 뭐라 그런다고요? 중개화음. 그런데 이 중개화음은 이렇게 4도만 갈 수 있는 게 아니었습니다. 또 갈 수 있는 게 뭐냐면요. 얘랑 굉장히 비슷한 이거 무슨 화음일까요? 2도의 전이죠. 2도의 제일전이. 그래서 하던 것을 이래도 너무나 아름답죠? 그래서 여기에는 4도뿐만이 아니라 2도의 제1전이. 그러면은 요거 혹은 보이시죠? 요렇게 되거나 요렇게 되거나 둘 중에 하나란 뜻이에요. 요렇게 되는 것을 뭐라고 한다고요? 중개화음을 쓰게 된다. 자, 그 다음에는 자, 이렇게 종지를 할 때 확실하게 해주는 또 그런 화음이 있었어요. 어떤 화음이 있었냐면요. 방금 한 것처럼 하고 바로 끝나는 게 아니라 중간에 뭐가 들어갔죠? 1도, 2의 6화음, 1의 4, 6, 5도, 종지 이렇게 됐어요. 자, 요거는 뭐였냐면요. 자, 여기에다가 이 5도는 솔시레 이건데 솔도미 해서 종지적인 1의 4, 6화음이라는 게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얘는 뭐라고 하냐면은 1도구나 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 얘를 합쳐서 아, 그냥 종지적으로 쓰였구나, 5도로 쓰였구나 라고 우리가 이해하기로 했어요. 요건 기억나시죠? 그럼 다시 한번 소리를 들어보시면은 우리 1도, 2의 6화음, 1의 4, 6화음, 5도, 1도 이렇게 한번 가볼게요. 자, 1도, 2의 6화음, 1의 4, 6, 5도, 1도. 어때요? 딱 음악이 만들어지죠? 작곡하실 수 있을 것 같지 않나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조금 더 색깔을 넣어주는 친구들이 아직 남아있습니다. 우리가 7개나 되는 화음을 가지고 있죠? 자, 그러면은 그 다음에는 뭐가 들어갈 수 있냐면은 여기다가 이제 요렇게 넣어줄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선율을 조금 더 만들어 볼까요?
어떠세요? 앞에 요게 단화음이 들어가면서 더 풍성해지는 소리가 들리셨죠? 이렇게 6도가 들어갈 수도 있고요. 또 한편으로는 여기다가 3도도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얘네들은 성격이 특히 언제 달라지냐면 단조일 때. 단조일 때는 이 친구들이 단조 가운데서 장삼화음이었어요. 장삼화음. 그래서 이렇게 가게 된다면 3도와 6도는 장삼화음 이렇게 들리니까 굉장히 어떤 색깔을 더해주게 됐었죠. 일단은 장화음에서 장조에서 우리가 보고 있으니까 이걸 들어보시면은 어때요? 음악이 더 길어지면서 뭔가 계속해서 변화를 주고 아름답게 흘러갈 수 있게 되었죠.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화음을 쓸 수 있는 걸 보았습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살짝 요거는 약간 옵션적인 건데, 자, 이거 그러니까 지금 근음일 때는 1도 화음인데 여기를 잠깐 조금 멀리 가야 되겠다. 이거에다가 보조적으로 우리가 4도를 써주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혹시 저보고 따라 그리시다가 <laughs> 욕하면서 옆에 막 선 그으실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갑자기 드네요. 용서해 주세요. <laughs> 이렇게 돼 있을 때 도, 미, 솔인데 도, 파라, 도, 미, 솔 이렇게 살짝 갔다가 다시 돌아올 수가 있죠. 자, 요거를 화성 분석을 해보면 몇 도예요? 4도의 4, 6화음이죠. 자, 근데 4, 6화음은 우리가 사실은 이 오음이라는 게 그렇게 강력하게 베이스로 쓰긴 좀 어렵잖아요. 그래서 어떤 용법이 있을 때 쓰이고 가장 많이 쓰이는 경우가 이렇게 종지적으로 쓰일 텐데, 여기서 4도도 마찬가지예요. 어떻게 들려셔야 되냐면은 얘는 그러면 1도, 4도, 5도, 1도구나가 아니라 그냥 1도 안에 잠깐 왔다 갔다 했구나. 잠깐 이렇게 왔다 갔다 했구나. 이렇게 봐주시는 게 더 맞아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이름이 뭐냐면은 브래킷을 통해서 보조적이다. 보조적. 보조적인 4도다 라고 봐주시면 돼요. 보조적으로 써줬다. 자, 그러면은 지금 여기부터 자, 처음에 1도 하나로 시작했던 이 음악이 종지를 위해서 5도가 들어가게 되고, 그 5도에 중개화음이라고 해서 꾸며주는 중간에 들어가주는 화음들이 들어가게 되고, 자, 그 다음에 종지에 또 이 1획 4육이라는 종지적인 게 들어가면서 한 번 더 늘어나고, 여기 앞에 장식적인 3도와 6도가 또 들어가고, 여기 보조적인 화음이 또 들어가면은 지금 화음이 굉장히 길어졌죠. 그래서 지금 기본적으로 이렇게 만들어 본 거 우리 한번 들어보실게요. 선생님들도 요 소리들의 진행이 조금 익숙해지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어떠세요? 지금 선율은 뭐 제가 아름답게 만드는 그 정도 실력은 되지 않지만 어쨌든 이 음악이 어떤 식으로 흘러가는지 좀 눈에 보이시죠? 그래서 요거를 지금 지난주에는 저희가 설명을 하나씩 보면서 아, 요렇게 추가될 수가 있구나 요런 식으로 보고 그 화음 기호로 저희가 마무리를 한번 했었죠? 그렇다면 지금 시간에는 저희가 실제 악보, 그러니까 오선보에서 음악을 알아볼 수 있도록 제가 좀 도움을 드리고자 이렇게 한번 그려봤어요. 어때요? 요거를 보시면 그러면 우리가 어디에 써먹을 수 있을까요? 실제 우리가 임용의 화성 분석을 하실 때 어떤 기능인지를 물어볼 수가 있어요. 첫 번째로 이제 제일 직접적으로 지금 무슨 기능이냐? 예를 들어서 아까 전에 뭐 4도에 4, 6화음이 있었다. 그러면은 이거 무슨 기능이냐? 보조적 기능입니다. 그 다음에 아까 전에 뭐 1에 4, 6이 있었다. 이것도 기출에 나왔었어요. 1에 4, 6이 5도랑 같이 나오고 끝이 나. 그럼 얘는 무슨 기능이냐? 종지적 용법이다. 이렇게 말해줄 수 있는 게 첫째로 나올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는 어디에 유용할까요? 요거는 이제 비단 우리가 이제 요 첫 번째 경우처럼 물어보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전반적인 화성학에서 너무너무 중요한 거죠. 그래서 어떤 음악을 보더라도 아, 시작하는 그 화음이 뭔지, 그리고 끝날 때 종지가 어딘지, 그 사이에 지금 무슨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지 요게 조금 감이 잡히셔야지 작곡가들이 어떤 기상천외한 화음을 써내더라도 저희가 당황하지 않고 그거를 분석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은 복습이 조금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저희 오늘 수업할 거를 한번 나가볼게요.